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식라디오 김선영입니다. 자, 우선 두산에너빌리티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자, 구만 칠천사백 원 신고가 터졌고 앞으로도 장기적으로 보고는 올라갈 수밖에 없죠. 두산에너빌리티. 자, 그럼에도 금요일하고 어떻습니까? 목요일날 음봉이 출현했습니다. 돌발 악재가 나와서 하락한 것이 아닙니다. 수급이 다른 쪽으로 많이 쏠렸습니다. 지금 현재 음봉 두 개 나왔으면 음봉 하나 더 출현할 확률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어, 지금 실질적으로 보면은 윗꼬리가 달리고는 있지만 앞으로도 그냥 올라갈 수밖에 없다. 자, 사실 두산에너빌리티는 원전, 원자력 발전, 자, 친환경 그리고 친원전 모든 것을 다 통하고 있는, 그리고 또 하나 신재생 에너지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아, 제가 오늘 엄청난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사실 이제 제가 장기 투자하시려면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 일부라도 분할 매수하고, 자, 분할 매도하면 된다. 자, 기준가 이에서 분할 매수하면서 비중을 확대하고, 자, 이렇게 신고가가 나오는 자리에서는 현금을 꼭 보유하실 수 있도록, 자, 이십, 삼십 퍼센트라도 매도하라는 사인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두산에너빌리티로 너무나 많은 몰빵은 하지 마셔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많이 올라가면 조정 나와주고 갑니다. 자, 그렇다고 해도 단기적으로 눌림 주면서 다시 상승할 종목은 제가 원전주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원전주가 한번 오르기 시작하면 내리 사, 오 년을 오르는데 지금 삼 년째 오르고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칠 년에도 오를 종목은 두산 에너빌리티와 같은 원전주와 또 하나 조선주죠, 여러분들. 자, 실제 만약에 에이펙에서 엄청난 긍정적으로 관세 이야기가 협상이 잘 마무리되고, 또 하나, 자, 조선주나 키워드가 우리나라는 두산 에너빌리티로 잡혀 있어요. 자, 두산 에너빌리티 원전이죠. 자, 이 두 개가 쌍두마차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어, 제가 여러분께 뭐라고 말씀드리시냐면 원전주에 투자만 하지 마시고 조선주로도 투자를 분할 투자, 분산 투자 해보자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그 중에서 제가 늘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 삼성중공업이어서 좀 뒤늦게 출발을 했고 앞으로 오를 수 있는 고부가가치 선박을 만들고 있다라는 표현을 썼기 때문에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삼성중공업 어떻습니까? 들어 올려버렸죠? 자, 이만 원 하던 주가가 삼만 천 원. 그래도 저는 사만 원까지는 안착할 수 있는데, 어, 실제 사만 원보다 더 길게 본다라면 삼성중공업도 크게 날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좀 부담스러운 건 뭐냐면 많이 올랐다라는 거예요. 어, 엄청나게 올랐는데 설마 또 올라가겠어? 결국은 갈놈이 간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가 부담스럽다면 어, 오늘 또 제가 여러분께 소식을 하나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종목 소식인데, 아, 실질적으로 제가 이 종목을 추천을 영상에서 드리는 건 맞지만, 자, 투자 판단은 누가 하는 거다? 여러분이 하시는 겁니다. 실제 제가 아는 정보통으로는, 자, 개인 개미가 항상 정보가 느리죠. 실제 애플이 어디에 있습니까? 애플이 중국에 있어요. 중국에서 대부분 대량 생산하고 있어요. 자, 지금 현재 근데 트럼프는 중국을 견제하다 못해 아예 그냥 깡그리 무시하고 외교적 단절까지 표현을 하고 있죠. 자, 트럼프가 집권하는 동안은 중국은 어떻게 했습니까? 미국과 좋아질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강대강이에요. 그런데 중국에서 애플을 빼내오려고 하고 있어요. 자, 근데 중국이 애플로 가기 전에, 아, 죄송해요. 애플이 중국으로 가기 전에 원래 어디서 했었습니까, 여러분들? 우리나라였어요. 바로 엘지였습니다, 여러분들. 자, 엘지 디스플레이 가격이 최근에 심상치가 않죠. 자, 엘지 디스플레이 한번 잠깐 보도록 할까요? 자, 요겁니다. 엘지 디스플레이. 자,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이게 올랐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미 엘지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고가에서 많이 떨어졌어요. 자, 삼만 원 넘을 때도 있었고 그거보다 높은 가격에서도 유지했었던 게 엘지 디스플레이예요. 쭉 차트를 앞으로 펴보면 오, 육만 원대가 있었습니다. 현재는 얼마다? 만 사천 원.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순간부터는 여기, 여기서부터는 계속 줄고 떨어졌습니다. 저점이 계속해서 떨어지는데 지금 어때요? 여기 꼬리가 이렇게 어떻게 됐어요? 올라가는 모습이 보이죠? 자, 추세가 바뀌었다라는 거고, 자, 보조 지표나 시그널 지표, 알에스아이 지표, 그리고 엠에이씨디 지표 모두 다 볼린저 밴드도 현재 상승, 상승 추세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호재가 엄청난 게 터진 거죠. 애플을 뼈서 펴서, 자, 디스플레이 쪽으로 옮긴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디스플레이에 실질적으로 파주에 엄청난 어, 큰 공장이 있죠. 자, 이 어마어마한 규모가 원래는 정지됐었는데, 자, 계속해서 다 갈아치우면서 뭔가를 준비하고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엘지 디스플레이 아는 사람들만 현재 사고 있습니다. 자, 보신 바와 같이 만 사천 원인데요. 최근에 만 삼천 원 떨어졌을 때 제가 운영하고 있는 단톡방에서 엘지 디스플레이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어떻게? 살살 모아가세요. 몰빵 말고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곰곰이 생각해봤더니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 안에 단타도 있으실 거고, 자, 장기 종목도 있으실 거고요. 그죠? 자, 장기로 들어간 게 아닌데 물려서 장기적으로 갖고 계신 분들도 물론 계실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 여러분들 장기 투자하는 거는 무조건 일 년, 이 년 이상이에요. 삼 개월 투자하고 육 개월 투자해서 장기 투자라고 말하는 거 절대 아닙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포트폴리오 안에 장, 장기적으로 장투하시는 종목들이 있다라고 하면, 자, 나는 이, 삼 년 정도 투자할 각오를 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대신 중요한 거는 이, 삼 년 동안 어떻게 합니까? 비중을 확대하셔야 돼요. 자, 그러려면 비중 확대하려면 어떻습니까? 우량주이면서 자, 성장주이거나 가치주여야 돼요. 자, 그게 무슨 얘기냐면 시장이 급락이 나와도 다시 한번 확실하게 올라, 올라올 수밖에 없는 종목. 자, 그리고 시장의 흔들림 속에도 견고하게 지지라인이 정확히 보이는 이런 종목 또는 성장주, 이런 것을 여러분 장투하시는 겁니다. 자, 근데 장기 투자로 엄청나게 제가 돈을 벌어본 적이 있거든요. 실질적으로 장투해가지고 제가 이십 배 넘게 번 적도 있어요. 자, 그건 무슨 종목이었냐면 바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제가 장투하라는 표현을 많이 쓰죠. 자, 실질적으로 이만 원대에서 이때 진입을 많이 하셨고 만 육천 원에 갖고 계신 분들도 있겠지만 일전부터 계속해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많다라는 거. 실제 이천 원, 오천 원 할 때도 계속 보유를 하고 있다가 일부는 계속 수익권에서 매도를 하면서 어느 정도는 계속해서 비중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저는 평단이 누구보다도 확연히 낮을 거고 계속해서 비중 확대를 했겠죠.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예를 들어서 이십 배면 오백만 원만 투자하셨더라도 얼마입니까? 일억이에요. 일억. 자, 그런데 지금 실제 그렇게까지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삼 년 정도 투자를 한 겁니다. 자, 장기 투자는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갈 종목에 확실히 이, 삼 년 내가 묻어두면서 떨어지면 기회로 생각하고 신규로 비중 확대를 해서, 자, 기준 이하를, 기준을 꼭 잡으셔야 돼요. 매수를 하면서 살살 모아가면서 비중 확대를 하시는 거. 저 같은 경우는 천만 원이 아니라 일억을 이제 계속해서 두산에너빌리티 사신 분을 봤거든요. 정말 주식 일억 가지고요. 지금 열 배 이상 먹으신 분들도 봤어요. 자, 열 배면 얼마입니까? 십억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그렇게 큰 투자 자금을 한 번에 몰빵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결국은 제가 이런 얘기 왜 하는 겁니까? 장기 투자하신다고 하셔놓고 좋다, 장기적으로 봐야 된다. 왜죠? 지금 에이아이를 빼놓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자, 에이아이는 전기 먹는 하마잖아요. 자, 데이터 센터가 필요하고요. 다 필수적으로. 데이터 센터는 전기 먹는 하마입니다. 이 데이터 센터를 가동시키기 위해서 모든 전력을 다 해서 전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체 글로벌에서도 투자를 막대하게 하고 있습니다. 자, 결국은 근데 이것을 여러분 전력을 셧다운 시키지 않거나 쇼티지 현상이 나타나지 않으려면 결국 뭐가 필요해요? 전력이 필요할 거고, 이 전력을 만드는 것 중에서 에스엠알이 최대 여러분들 필요한 공급원이 될 겁니다. 자, 왜냐하면 말 그대로 이재명 대통령께서 추구하시는 신재생 에너지는 태양 아니면 실제 뭐죠, 여러분? 해양입니다. 해풍. 해상풍력이죠. 자, 태양력은 여러분 비가 오거나 바람이 불면 안 돼요. 자, 해상풍력은 바람이 불어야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만드는데, 생산하는데 일부 어떻게 보면 제한적이다. 그리고 대량으로 생산이 어렵다라는 거. 자, 결국은 전력을 감당하려면 이게 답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전 세계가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는 두산 에너빌리티가 답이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또 하나 얘네가 그렇다고 해서 에너지만 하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죠. 해상 풍력의 대가도 바로 두산 에너빌리티입니다. 자, 그리고 플러스 알파적으로 가스 터빈을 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전 세계 오 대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자, 결국은 얘네들은 지금부터라도 더 올라가서 최소 두 배, 세 배는 먹을 수가 있어요. 장투하시면. 결국은 장기 투자하시면 되는데, 제가 왜 여기서 자꾸 분할로 십 퍼센트라도 매도하셔라 라는 말을 씁니까? 자, 이렇게 횡보가 나올 때 여러분들이 그렇게까지 여기서 안 팔고 고점에서 안 팔고 아무것도 안 팔고 욕심을 부리고 가만히 갖고 계시다가 요렇게 만약에 급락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거라도 건져야겠다는 어떻게 합니까? 반이라도 건지자 이런 심리가 발동하기 때문에 뇌동매매가 나옵니다. 어떻게 합니까? 자, 빠져버리는 데서 여러분들이 팔아버려요. 자, 결국은 우리가 떨어지더라도 견뎌내자. 그리고 우리는 두산 에너빌리티로 이 년 이상 장투해서 적어도 두세 배를 먹어보자. 그럼 오천만 원을 여러분 만드세요. 그러면 이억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자, 두산 에너빌리티로 살살 모아가면서 장기 투자로 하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자, 그러면 장기 투자하는 동안에 그 다음에 뭘 하셔야 돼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장투. 그 다음에 단타를 하셔야죠, 여러분들. 자, 근데 제가 여러분께 너무 설명을 깊게, 그러니까 좀 자세하게 해드리다 보니까 구독, 좋아요를 까먹은 것 같은데, 좋아요 한 번씩 <laughs> 지금이라도 눌러주시고요. 자, 구독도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앞으로 많은 정보와 단타 영, 영상 중에 장중에 제가 영상 중에 단타 종목도 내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아까 제가 뭐 추천했습니까? 엘지 디스플레이를 살살 모아가자라는 표현 썼습니다. 엘지 디스플레이 내년 상반기 엄청난 호재가 터질 거예요. 십일월, 십이월, 일, 이, 삼월 지나면 엄청나게 올라갈 수 있는 엘지 디스플레이를 몰빵하지 말고, 자, 계속해서 살살 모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실제 만 사천 원이지만 오만 원 이상까지도 기대할 수 있는 호재가 터질 겁니다. 자, 이런 정보들 어디서 나오나요? 여러분들이 알 수 있습니까? 우리가 아는 뉴스 기사에서 터져주는 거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다 아는 정보예요. 이런 정보는 매도 정보이지 절대 매수해서 된 정보가 아니에요. 한 발 늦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정보를 빨리 얻을 수 있는 분과 함께 하셔라 라는 표현을 제가 늘 쓰고 있고요. 제가 여러분들보다는 정보를 빨리, 자, 이십 년 제가 현재 실전 투자하고 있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칠 년 넘게 강의도 했고, 자, 그리고 기존에 아시는 분들도 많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주식을 전문가 애널로 이런 전문가 증권가의 상무님 뭐 이런 기타 등등 그런 분들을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보다 정보가 빠를 수밖에 없고, 기업에는 아이알팀이 따로 있죠.
자, 그래서 어쨌거나 이런 아까 같은 소스를 여러분께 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공일공 팔이팔이 구팔일구 번으로 숫자 칠 번을 남겨놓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단톡방 링크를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뭐 발송은 해드렸는데 계속 누락이 되시는 분이 있거나 아니면 보내드려도 못 받는 분들이 많아요. 왜죠? 통신사에서 자체적으로 링크를 차단합니다. 요즘 링크 잘못 클릭하면 큰일 나죠. 그죠? 그래서 제가 보내드리고 밑에 보면 영상 밑에 링크까지 걸어뒀으니까 문자로 숫자 칠 번 남겨놓으신 이후에 자, 링크까지 클릭해서 승인 대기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문자로 숫자 칠 번을 보내놓은 이유는 제가 무작정 여러분들을 링크 클릭했다고 승인을 내드릴 수가 없는 게 저와 같은 전문가도 굉장히 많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숫자로 칠 번 보내놓으시고 일일이 확인하고 제가 링크를 어, 승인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종목 보도록 할까요? 엘지 디스플레이 말고요. 자, 디엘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도 지금 현재 호재가 터질 거예요. 보시는 바와 같이 말도 안 되는 가격에서 떨어졌어요. 쭉 당겨보면 십팔만 칠천 원 하던 주가가 사실은 몇 년 동안 일반적으로 이 박스권에서 돌파를 못했어요. 자, 그리고 뚝 떨어졌거든요. 자, 그리고 올라왔다가 다시 뚝 떨어졌던 이유가 있어요. 자, 근데 지금은 어떻게 보세요? 여기 쭉 당겨놨잖아요. 이 여기에서 항상 뭐다? 반등이 나왔다. 자, 보세요. 여기서 반등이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이 자리를 찍으면 반등이 나왔습니다. 정확하게 지금 현재 지지 라인이 바닥에 잡혔다라는 거고요. 호재가 있습니다. 자, 제가 다른 종목까지 설명하기는 어려우니까. 그런데 이 끝을 보세요. 상승으로 돌아가는 모습이 지금 많은 지표에서 나와지고 있고 기관들의 매수가 시작됐습니다. 자, 이 디엘이라는 종목도 자, 타점 노려서 살살 사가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대놓고 추천을 해드렸어요. 자, 이렇게 정보를 빠르게 기술적인 정보, 정보까지 드리는 거 어, 실시간으로 도움 원하신다라고 하면 위 번호로 숫자 칠 번 남겨놓으시고, 자, 근데 링크가 잘 안 오니까 그냥 종목을 단타가 있거나 이러면 자, 그런 정보를 문자로 받고 싶다 이러신 분들 계십니다. 자, 그러면 문자로 단타라고 남겨놓으시면 제가 이러한 종목이 올 때마다 타이밍에 정확하게 무슨 종목명, 그리고 매수 가능한 범위, 그리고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적어서 단타를 보내드립니다. 자, 그 대신에 여러분들 목표가가 오면 뭐라 뒤도 돌아보지 말고 욕심 부리지 말고 파셔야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거 제가 그냥 해드리는 건 아닙니다. 제가 유튜버 애널리스트이기 때문에 자, 구독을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구독자 여러분들께 문자로 단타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자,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 뭐였어요? 자, 바이오니아라는 종목도 제가 추천드렸죠. 만 이천구백 원대에서 추천드렸어요. 어떻게 됐습니까? 요때 추천이 나갔거든요. 자, 요렇게 들어 올렸습니다.
자, 보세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칠 거래일 만에 만 이천 원 하던 주가가 얼마까지 갔습니까? 오늘 고점 만 오천 원까지 갔습니다. 자, 이렇게 단타 치고 나오셔야 돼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 성장주, 우량주, 가치주에는 장투하셔라. 일, 이 년 보시고 그 이상 보시고 투자를 계속해서 비중 확대하시면 여러분 계좌가 두세 배다. 자, 주식으로 누가 일억 벌었대, 십억 벌었대. 그게 꿈의 숫자가 아니에요. 장기 투자 잘하시면 충분히 이뤄낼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계속해서 치고 빠지는 단타 종목을 왜, 가, 왜 필요하다라고 말하는 겁니까? 시장이 급락이 나올 때 현금이 없으면요. 여러분들 현금 가진 자와 현금이 없는 자는 마음 단, 주식을 대하는 마음 자체가 완전 달라요. 현금이 있는 사람은 패닉장에 오면 와 쓸어 담자 이렇게 얘기해요. 자, 그런데 현금이 없는 분들은 와, 씨 어떻게 손절하지? 수익 손절은 해야 되는데 조금만 더 올라오면 할까? 먼저 팔 생각을 먼저 해요. 현금이 없으면 꽉 물려버리기 때문에. 자, 그래서 단타치기는 반드시 삼십 퍼센트 이상 비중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아까 전에 그리고 말씀드렸던 엘지 디스플레이 저는 한 육 개월 내년 상반기로 보고 있어요. 자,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건 육 개월 이상도 이 년만 지나도 여러분들 지금은 바닥권이기 때문에 만약에 일, 이 년 장투하신다 그러면 자, 지금 만 사천에서 적어도 사만 원이면 얼마입니까? 적어도 세 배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장기 투자하시는 건데 보세요. 아니 그러면 장기 투자하면서 내가 계속해서 돈만 투자하면 어떡해 라고 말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수익 줄 때마다 신고가가 나오거나 또는 목표가 일, 이 차가 나오면 어떻게 합니까? 목표가를 설정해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분할 매도 하시라고요. 그리고 또 바닥권에서 나오는 종목을 잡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투자하시면 여러분들 물리지 않고 현금을 돌리면서 투자를 하실 수가 있고 오히려 급락이 나오는 패닉장에서 아 정말 사야겠구나, 돈 한번 제대로 보자, 벌어보자 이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셨죠? 자, 오늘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지만 핵심이에요. 그냥 장투하시면 돼요. 일희일비 하실 종목은 아니다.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건 시장이 지금 미쳤죠, 여러분들. 자, 우리 사천 코스피 지수가 완전히 이제는 돌파가 나와서 제이피 모건이 뭐라고 했습니까? 코스피 오천 이상으로도 갈 수 있고 강세장에서는 육천도 가능하겠다. 그러면서 정부에서 디스카운트 해소 호재로 상승 여력은 충분하다 하고 반도체, 방산, 그리고 여기에 읽어보시면 뭐가 나와 있습니까? 원전과 조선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저라면, 저는 제가 투자하고 있잖아요. 지금 에이펙이, 그러니까 정상회담이 토요일 날 있을 거예요. 자, 이때 기싸움을 하겠죠. 물론 우리가 지는 출발을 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이 사람이 만만치 않은 사람이에요, 트럼프가. 자, 이재명 대통령이 알아, 뭐 잘 아시겠지만, 자, 얘가 항상 얘기하는 게 삼천억 투자해라, 오천억 투자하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얘가 어떠한 발언이 나오거나 또는 잘 협상이 안 됐을 시에는 증시는 급락이 나올 수가 있어요. 갖고 있던 종목이 떨어질 수 있어요, 많이. 자, 그럴 때를 노리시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현금이 있어야 합니다. 자, 그리고 어, 현재 전문가가 만약에 열 명이다 이러면 여섯 명 정도는 현재 불장이지만 내년 상반기가 되면서 많이 떨어질 거라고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또 하나 뭐죠? 어, 실질적으로 미국장도 엄청난 불장이에요. 고점이란 말이에요. 부담스럽습니다. 자, 한번 눌러주고 갈 수도 있어요. 자, 어떤 이유는 경제적인 이유든 글로벌적인 이유든 아니면 기술적인 분석으로도 한 번은 눌러주고 갈 수 있습니다. 그럴 때 현금 있는 분들은 여기서 바겐세일하는 종목을 담으셔야 돼요. 그래서 단타를 치셔야 돼요. 자, 단타라는 건 자, 데일리 단타도 있어요. scalping도 있고 그런 거 말고 한 달 이내에 먹고 나오는 종목. 자, 그리고 스윙이에요. 아까 제가 엘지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삼 개월에서 육 개월 보고 들어가는 거 스윙. 자, 그리고 장기는 일 년에서 이 년 이상 투자하자. 자, 여러분들 제가 사십 대 중후반이 지나가면서 가장 걱정되는 게, 아, 건강도 이제는 걱정이 되더라고요. 예전 같지 않고. 그런데 저 걱정이 되는 건, 아, 내 아이 혹시라도 다 아이들도 컸고, 여러분 뭐 제가 그렇다고 뭐 아이가 있다는 건 <laughs> 아니지만, 자, 사십, 오십이 넘어가면서 실질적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 내가 이 일을, 어, 지금 하던 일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 아, 이 일을 못하게 됐을 때, 은퇴를 했을 때, 또는 뭐 명퇴하실 수도 있죠. 자, 그랬을 때 내가 노후에 뭘 먹고 살지? 국민연금으로 백 퍼센트 기대하세요? 자, 그러면 내가 사, 개인적으로 연금을 준비하신 게 있으신가요? 자, 그렇다면 뭘로 준비를 해야 되냐라고 했더니 제가 어느 분과 계속해서 전문가들과 얘기를 하면 주식이에요. 주식을 장기 투자하는 종목을 절대 빼지 않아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성장주고 가치주고 우량주이기 때문에 시장이 급락이 나올 때도 많이 떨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우상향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런 종목을 베팅하고 계시다면, 그런 종목을 잘 갖고 계시다면 이, 삼 년 보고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팔고 또 사주면서, 자, 마르지 않는 샘물처럼 쏙쏙 빼먹으면서 남은 물량으로 뭡니까? 엄청난 슈팅으로 팔지 말고 보유하셔야 돼요. 아셨죠? 그래야 계좌가, 아, 내 종목이 네 배 가는 종목이 있었네, 세 배 가는 종목이 있었네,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 오천만 원 투자해서 일억 오천 만들 수 있고 일억 오천으로 사억 오천 만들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이 장기 투자를 못 하시기 때문이에요. 자, 제 얘기가 좀 이해가 되시고, 아, 좀 도움받고 싶다라고 하시면 소통방으로 입장하시면 되고, 자, 숫자 칠 번을 눌러 놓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정보를 드리자면 여자분들 중에서 많이 하고 계실 수도 있는데 카카오에도 그렇고 키움증권에도 요즘 뭐가 있어요? 맞아요. 주식 모으기라는 게 있어요. 한번 공부해 보세요. 저는 주식을 모으고 있어요. 자, 미국 주식을 모으고 있어요. 제가 미국 주식을 홍보하자는 게 아니고요. 미국 주 중에서 엄청나게 일 위부터 십 위권을 뽑아서, 자, 코카콜라도 그 중에 하나였어요. 근데 코카콜라 요번에 삼 분기 실적 엄청나게 나왔죠. 그러면서 엄청나게 급등이 나왔어요. 자, 그리고 코카콜라 말고 또 하나 테슬라죠. 테슬라 육십 퍼센트 수익 중이에요. 최근에 들어갔다 한번 먹고 다시 나와서. 자, 그리고 아이온큐라는 종목이 있어요. 저 지금 삼백 퍼센트 넘게 수익 중이거든요. 일부는 팔았지만 아직도 갖고 있어요. 삼백 퍼센트 넘게 수익.
자, 이런 식으로 주식 모으기를 하시면 돼요. 주식 모으기라는 거는 말 그대로 한 주를 산, 살 수가 없어요. 비싸니까. 그냥 영 점 일 주도 살 수 있고 하루에 만 원도 살 수 있고 육천 원도 살 수 있고 모아가는 거예요. 자, 이런 주식 모으기를 하루에 커피 한 잔 값 아껴서 만 원이라도 매일 투자하시면 한 달이면 이십 일이에요. 이십만 원을 연금보다 낫습니다. 이런 식으로 주식을 모아가면서 투자하세요, 여러분들. 이게 바로 연금 수익보다 훨씬 좋더라고요. 자, 이런 정보도 드렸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면 이런 정보도 드릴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 장투합시다. 그리고 일일비 하지 마세요. 대신에 단타를 치셔야 되고 수익 줄 때마다 분할로 매도하시요. 말 그대로 일부 매도입니다. 일부. 자, 그리고 비중 확대하는 자리에서 과감 없이 하락 나올 때는 뭐 어떻게 합니까? 베팅 하셔야죠. 제가 육만 원 이하면 두산에너빌리티 계속 투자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자, 함께하자라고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합니다. 고맙습니다.